네, 세상의 끝은 언제 옵니까? 네, 오늘 하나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돼서 온 세상에 전파될 때 끝이 온다 하셨습니다. 물론 세상의 종말이 오겠지요. 그러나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과 우리 현장에 계속되는 저주, 재앙 언제 끝납니까? 네, 언제 정말 나는 진짜 하나님의 응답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후대에게 이 말, 재앙이 끊어지고 강제로가 아닌 정말 서밋으로 어떻게 선교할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 천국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된다. 이 언약을 붙잡을 때 시작됩니다. 그리스도로 끝이 나고 운명에서 벗어나 전도자의 삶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다른 것 말고 우리 부모님들이 나와 우리 가정만큼은 정말 복음 못 들은 사람 주변에 그 사람들에게 정말 복음 전해야 되겠다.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정말 운명이 바뀝니다. 불신자를 두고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전도를 두고 생각만 했는데도 사실상 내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그 많은 영적 문제 어려움들이 완전히 바뀝니다. 한나가 계속 내 문제, 내 생각, 내 안 되는 것 두고 기도할 때는요, 바뀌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복음을 몰라서 망해가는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살릴 나실인이 필요하다. 내가 아니더라도 이런 나실인은 누구를 통해서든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기도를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 정말 나실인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전도자, 렘넌트를 키우게 해주세요. 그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사무엘을 주시고 사무엘을 통해 미스바 운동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 축복이 오늘 우리 부모님들에게 임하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정말 어려워요. 네. 그 미취학 시기에 애를 키우고 2명, 3명 키우는 거 정말 어려운 거 너무 압니다. 대상포진 오고 너무 힘들죠. 남편은 도와주지도 못하고 얼마나 그 육아 스트레스, 애를 키우는 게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힘든 거 어렵다 이거는요, 불신자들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 힘을 주시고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날 뿐만이 아니라 그런 힘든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어요. 이걸 붙잡는 겁니다. 힘들다, 어렵다, 벗어나게 해달라가 아니라 그거와 상관없이 뛰어넘을 수 있는 보좌의 축복이 우리 엄마들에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절대 언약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야 증인돼서 우리 불신자 미취학 엄마들 살릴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거 아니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구원 주시고 예배 주시고 힘을 주시겠습니까? 어떤 어머님이 이렇게 포럼을 하세요. 나는 애 둘 키우느라고 한 몇 년간을 청년 때 훈련받았던 녹취도 못하고 예배, 일부 예배 듣는 것도 한 단어 들릴까 말까, 교회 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랬는데 어느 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했대요. 하나님, 제가 그 청년 때, 대학 때까지 훈련받았던 그 세계복음화의 렘넌트 여정, 언약의 여정, 그 다시 한번 회복하게 달라. 하나님 저에게 다시 시작하게 달라 했는데 신기하죠. 얼마 안 있어서 자기 친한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친구야, 나 너무 애 키우는 거 죽겠다. 지금 거의 자살 직전이다. 너무 힘들다. 그거 듣는데 생각이 번쩍하고, 아, 이거구나. 그러면서 자기도 좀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어가면서 키우고 있는지를 얘기해 줬대요. 그래도 너는 하나님 자녀 돼서 영적 힘을 얻고 후대가 중요하지 않냐. 너 그런 생각하면 안 된다. 너 애들이 미래다. 너 하나님 축복을 받은 거다. 하면서 전달해 줬는데, 아, 정확하게 다시 복음 듣고 싶다. 네가 좀 알려달라. 한번 만나줬어. 이렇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하고 만나주고 복음 전하고 준비된 사람인 거죠. 네.
자기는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살았다가, 아, 아니구나. 오히려 나의 이런 상황, 환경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딱 맞는 사람을 준비해뒀다가 이렇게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거 있죠. 개인이 먼저 살아나요. 복음을 전하고 나서 완전 살아나셨어요. 야, 이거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구나. 불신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니까 그때부터는 완전히 아무것도 심지어는 애를 키우는 것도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드시는 거예요. 아, 내가 갇혀 살았구나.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들한테 영향이 가기 시작하는데 신기하죠. 애들도 그렇게까지 막 유치원에 어린이집 가기 싫다고 엄마 떨어지기 싫다고 했던 막 그런 것들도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맺는지 바뀌면서 잘 적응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만남이 이루어지니까 또 지역에서 기도 모임에 참석하게 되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을 예비해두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힘든 상황, 어려운 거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갑절의 축복, 능력을 약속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냐? 우리 주변에는 정말 이 개인 종말, 시대 종말, 지구 종말을 앞두고 있는 많은 불신자들이 있어요. 그들은 정말 그리스도 하나 몰라갖고 진짜 저주 같은 삶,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육아 전문가, 어린이집 보육교사 출신이어도요, 진짜 애 키우는 거 죽겠다고 힘들어갖고 너무 고통스럽고 집 밖에 못 나오고 우울증 걸리고 그런 분 너무 많아요. 남편은 너무 원수고 아예 이혼 직전 또 이혼 가정 너무 많습니다. 거의 우리 주변에 거의 90%라고 봐도 됩니다. 그런 분들을 살릴 분들은 우리 부모님들밖에 없어요. 여기 계신 어머님들밖에 없어요. 조금만 우리가 절대적인 것, 그게 뭐겠습니까? 전도와 선교죠. 복음이죠. 복음과 전도와 선교. 어려운 거 아니죠. 복음 모르는 사람에게, 정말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내가 누리는 이 복음과 이 기도의 비밀을 내가 조금만 전달해 줘야 되겠다. 진짜 내 친구, 내 앞집, 옆집 행복해질 수 있도록 보좌의 축복을 전달해 줘야겠다. 이게 절대적인 언약을 잡는 겁니다. 이 천국 복음이잖아요.
천국, 복음을 정말 누리면 그 가정이 천국이 됩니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이 천국 복음을 정말 전하는 나와 우리 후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 하나에 완전히 운명이 바뀝니다. 그 축복 누리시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한 단어는요, 절대적인 것, 절대 언약, 꼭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실 것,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증인 되리라. 그거밖에 없어요. 절대 계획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와 우리 가정을 서밋으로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절대 배경, 그래서 우리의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올바른 기도만 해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하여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제일 어려운 거긴 하지만 생각만 바꾸셔도 돼요. 생각을 바꾸는 길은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기도하면 됩니다. 내가 불신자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그건 생각인데, 하나님, 지금은 아니더라도 불신자에게 복음 한 번도 못 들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그 기도에 생각이 바뀝니다. 영적 상태가 바뀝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네. 세상 끝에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네. 난리와 소문, 기근과 재앙, 재난 끊이지 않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을 미워하고 너희를 핍박하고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그런 시대도 온다. 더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 끝까지 견디는 자, 복음의 능력으로 남은 자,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남을 자, 또 남는 자, 남길 자들은 구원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이 천국 복음이 증거되는 그 역사의 과정일 뿐이다. 너희들의 역사를, 가정을 내가 책임지고 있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 한 절대 그 어떤 외부 환경도 우리 어머님들과 우리 렘넌트들의 가정을 해칠 수 없다. 사명이 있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키우고 전도자, 선교사를 만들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빛의 경제뿐만이 아니라 보좌의 축복 안 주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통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우리 편에서는 가장 최고의 생각, 우리 편에서는 가장 훌륭한 생각, 엄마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생각을 우리 렘넌트에게 전달해야겠다. 엄마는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해. 너가 앞으로 가야 될 길에는 엄마가 겪었던 것보다 더 많은 일이 있어. 그러나 너는 괜찮아. 하나님 자녀고 렘넌트는 노바디에서 에브리바디로 가는 거야. 너는 전도자야, 선교사야. 세상을 바꿀 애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자 우리 후대에게 전달해야 될 최고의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복음은요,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모든 문제 해결하신 겁니다. 이 복음입니다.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는 겁니다. 축복으로 하나님이 바꾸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영세전부터 계시다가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함께 하시기 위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서 사단, 저주, 재앙, 지옥 완전히 끝내셨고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운명 완전히 바꾸셨고 우리에게 기도의 비밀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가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만나서 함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함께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재림주로 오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모든 것을 그 발 아래 무릎 꿇게 하는 그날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올바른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작은 실천을 해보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엄마들이 할 수 있는 건요, 그래도 이제 이 대화를 많이 할 수 있다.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의 그 진짜 고민되는 거, 걱정되는 거 뭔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돈이다, 자녀다 하지만 다 그 거짓말입니다. 그냥 그 포장하는 겁니다. 진짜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힘듭니다. 최근에 어떤 분은 그 성도님이 보실 정도로 부러워할 분, 남편이 다 명품 다 사줘, 돈 다 갖다 줘, 애들 아무 문제 없어, 똑똑해. 근데 우울증 와서 너무 죽고 싶다 그래갖고 애가 문제인 줄 알아서 애 심리상담 발달장애 다 검사했는데 애는 아무 문제 없어. 근데 그 검사했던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애는 문제가 없는데 그 어머님이 한번 검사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 아무 문제 없어요. 진짜 그 조건이 너무 잘 살아요. 근데 잘 살수록 근본이 병들어 있기 때문에 그게 눌리고 문제가 되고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게 영적 문제입니다. 근본을 치유하라는 말은 뭐냐면 만나는 사람에게 진짜 당신이 네가 그게 외부 환경에 찾지 말고 너한테서 그 문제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영적 문제라는 걸 알려줘야 되는 거죠. 기회가 되시면. 그게 근본 치유예요. 그게. 정확한 병명을 알아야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본에 대한 병명이 나오면 처방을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사람의 방법으로 안 되죠. 보좌의 축복을 받아야 되죠. 하나님의 축복 받으면 해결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백신을 맞아야 되잖아요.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백신 맞았다고 가만히 뭐 다 되나? 그게 아니라 이제 더 진짜 힘을 길러야 되죠. 면역력과 근원적인 힘. 그게 이제 기도의 비밀입니다. 이게 전도입니다. 우리가 하는 전도는 정말 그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도와주는 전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마지막 미션이 있죠. 그 엄마는 그렇게 막 이렇게 엄마들을 바꾸려고 하실 필요도 없어요. 괜찮아요. 이미 각인뿌리 체질된 거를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냥 예배드리고 말씀 듣게 하고 우리 주변 엄마의 렘넌트들, 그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엄마도 전도의 문입니다. 그 렘넌트들을 우리 집으로 또는 선교교실로 같이 해서 렘넌트들을 실제로 후대들을 살리는 진짜 미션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세상 끝날까지 하는 겁니다. 이걸 위해 우리 교회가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237 나라 TCK들, 병든 자들의 그 가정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진짜 서밋에서 전도하고 선교해야 될 진짜 남은 자들을 살릴 교회, 그 시스템이 있는 교회. 자, 지금부터 우리 어머님들은 70명의 아는 부모님들을 두고 기도만 시작해도 되고, 그 부모님들 주위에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컨텐츠 팀으로도 모이는 겁니다. 이 컨텐츠 팀 포럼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게 아이들에게는요, 평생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불신자들 부모가 봐도 엄청 좋거든요. 저는 선교교실을 하면서 뭘 봤냐면, 처음에 선교교실을 온 친구가 있었어요. 그 지역에서. 근데 5살인데 5살까지 한 번도 색연필을 잡고 그려본 적이 없는 친구. 이런 친구도 처음 봤네. 선교교실 가서 처음으로 색칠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냐고.
그런 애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 애들만 봐서 그렇지 진짜 불신자 애들 보면요, 엄마가 아무것도 못 해준 애들도 많아요. 집 밖에도 못 데려가지고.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 있는 다문화 가정, 다민족 애들 가정 있잖아요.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 많아요. 진짜. 이 선교교실에서 하는 이 컨텐츠는요, 어마어마한 교육 컨텐츠입니다. 이거는 진짜 자부심 갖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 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질문하여. 어렵지 않습니다. 이미 결론 나셨어요. 이번 주에 어느 가정을 도와줄까? 이번 주에 내 주변 사람들 중에 복음을 한 번도 못 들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복음 전해줄까? 그리고 그 가정의 후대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선교교실로 초대해서 이 선교교실 하는 컨텐츠를 같이 하게 할까? 그거 질문하시는 겁니다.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 질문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겁니다. 그것만이 재앙 막는 길입니다. 그것만이 세계복음하는 길입니다. 그 축복 누리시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